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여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누가복음에는 식사자리에 대한, 식사를 포함한 잔치자리에 대한 묘사가 자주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유비로 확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러한 관점에서 보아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원하는 사람들의 자세가 어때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천국은 자기를 낮추는 자들의 나라입니다. 자기를 높이는 자, 스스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다는 판결을 내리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잔치자리를 채우는 사람들은 바로 이런 자들입니다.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들이 하나님 나라 잔치자리에 합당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들에게는 갚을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갚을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자리를 택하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과연 자기를 낮추는 자입니까? 높은 자리가 아니라 그 자리를 찾아 내려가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